할렐루야, 김진홍 목사입니다. 여러분 아주 반갑습니다. 한 주간도 은혜 가운데 잘 지내셨으리라 믿습니다. 오늘은 우리 제4계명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감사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어떤 환경에서든지 하나님 감사하며 나아가는 우리 주의 성도들 되기를 원합니다. 이 한 시간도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옵시며 특별히 안식일에 대하여서 공부하고자 하오니 하나님이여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날이 깊이 새겨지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자, 오늘 우리 제4계명인데요. 소요리 문답으로는 57문에서 조금 깁니다. 분량이 많죠. 62문까지인데요. 상당히 많은 분량입니다만은 우리 아주 간단하게 그 답을 우리가 한번 같이 살펴보고 4계명에서 하나님이 과연 무엇을 원하시는가 여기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한번 볼까요? 자, 57문 제4계명이 무엇이죠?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제4계명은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한 날로 지키라. 엿새 동안에 네 모든 일을 힘써하고 제7일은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이니 너나 네 자녀나 네 노비나 네 육축이나 네 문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일하지 말라. 엿새 동안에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제7일에 쉬셨으니 그러므로 여호와가 안식일을 거룩한 날로 삼고 복을 주셨느니라 하신 것이다. 예, 4계명이 무엇이라고요? 기억하여서 거룩한 날로 지켜라. 바로 이것이 4계명입니다. 58문 제4계명이 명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답을 읽을까요? 제4계명이 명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중에 명하신 절기를 그의 앞에 거룩히 지키는 것이니 특별히 7일 중에 하루를 종일토록 그의 거룩하신 안식일로 삼으라 하는 것이다. 7일 중에 특별히 그 하루를 하루 종일 하나님을 기억하여서 거룩하게 구별하여서 지켜라는 것이죠. 자, 제59문입니다. 하나님께서 7일 중에 어느 날을 안식일로 명하셨습니까? 어느 날이죠? 답을 읽어볼까요? 세상 시작으로부터 그리스도의 부활하시기까지는 하나님이 이레 중에 일곱째 날을 안식일로 명하셨고, 그 후로부터 세상 끝날에 이르기까지는 이레 중에 첫날로 명하셨으니 곧 그리스도인의 안식일이다. 이 말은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시는 그날까지는 소위 말하는 안식일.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시고 이 세상 마지막 날 그때까지는 부활 후, 그죠? 부활하고 난 뒤에 안식 후 첫날. 그러므로 오늘날 주일이죠. 바로 이 주일을 우리 그리스도인의 안식일로 우리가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제60문입니다. 자, 어떻게 하여야 안식일을 그러면 거룩하게 하겠는가? 그렇겠죠? 그죠? 제7일 가운데 하루 주의 날을 우리가 오늘날 주일 성수를 하는데 어떻게 해야 하겠는가? 답을 읽겠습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는 것은 그날 종일을 거룩하게 쉼으로 할 것이니 다른 날에 합당한 여러 가지 세상 일과 오락까지 그치고 그 시간을 공사간의 예배에 바쳐 사용할 것이요 그 외에는 사세 부득이한 일과 자선사업에 사용할 수 있다. 한마디로 말하자면은 육의 즐거움을 위하여서 살아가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념하고 감사하며 특별히 예배에 힘쓰며 나아갈 것인데 조금 부득이한 경우가 있을 때, 그리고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라 자선사업을 위하는 바로 그러한 일들에는 그 날을, 그 시간을 사용할 수가 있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61문입니다. 제4계명이 금하는 것은 무엇인가? 그러면은 안식일에 무엇을 금하는가? 이미 다 알고 있죠? 답을 읽어볼까요? 제4계명이 금하는 것은 그 명한 바 의무를 이행하지 아니하거나 혹 주의하지 아니하여 나태함으로써 그날을 더럽게 하거나 죄되는 일을 행하거나 세상의 여러 가지 일과 오락에 대하여 불필요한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하는 것이다. 안식일을 우리가 거룩하게 지킴에 있어서 우리들이 주의하여야 하고 하지 않아서 하지 않아야 할 그런 행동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62문입니다. 4계명이 지키라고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왜 안식일을 지키라고 하는가? 그것이죠. 답을 읽어볼까요? 제4계명에 지키라 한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의 행할 여러 가지 일을 위하여 여섯 날을 허락하시고 제7일은 자기가 특별히 주장하는 이가 되었다 하심과 자기가 친히 모범을 보이신 것과 안식일을 축복하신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날을 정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친히 그날을 안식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아울러서 바로 이 안식일을 어떻게 하셨다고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복된 날이 안식일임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우리들이 지금 4계명을 보고 있죠. 10계명 가운데 이제 1계명에서 4계명 오늘까지 하는 겁니다. 10계명은 두 돌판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 돌판에는 하나님을 향한 그런 계명 1에서 4계명, 그리고 또 다른 한 판에는 5계명에서 10계명까지 그렇게 기록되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제4계명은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기억하여서 거룩하게 지켜라라는 것입니다. 근데 1계명에서 4계명, 이것을 우리가 예배를 중심으로 해서 보면은 1계명은 예배의 대상, 오직 하나님, 그죠? 2계명은 예배의 수단이죠. 어떤 형상을 만들어서 예배하지 말라, 그죠? 그래서 2계명. 3계명은 예배의 태도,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경외심을 가지라는 거죠. 4계명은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의 때와 관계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안식일, 이 안식일을 구별하여서 거룩하게 지켜라고 우리에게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성도의 기본적인 의무이고 그리고 특권입니다. 안식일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이 세상 다른 사람들이 누릴 수 없는 복된 날을 우리들에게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의무이자 뭐라고요? 특권이고 명예로운 삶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7일 가운데 하루 안식일을 거룩하게 구별하게 지키고 나머지 엿새는 내 마음대로 살아야 되는가? 그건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모든 날이 하나님의 것이죠. 근데 이 모든 날이 하나님의 것인데 그 하루를 구별하여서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며 특별히 오늘날로 말하자면 예배를 중심으로 하여서 보낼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원리는 성경에 늘 이렇게 일관되이 나오는 사상이죠. 레위기 23장 9절 이하에 보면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곡식을 농사를 해서 수확을 하지 않습니까? 그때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그곳에서 농사를 지어서 수확을 하는 것, 이 모든 것이 누구의 은혜이죠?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너희들이 이렇게 수확을 할 때 첫 이삭, 첫 곡식, 그죠? 첫 번째 그 이삭을 베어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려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냥 곡식 한번 이렇게 베면 되는 겁니다.
예를 들까요? 100평, 1000평, 10,000평의 밭에 곡식 한 단을 딱 거두어 가지고 바로 그 한 단을 하나님 앞에 흔들어서 예물로 드리고, 그리고 난 이후에 나머지 있는 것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죠? 그 한 단을 하나님께 드리고 나머지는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근데 이 의미가 무엇일까요? 그 곡식의 첫 단을 하나님께 드려라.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다 라는 것을 온전히 우리가 알고 감사해야 되는 것이죠. 안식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래 모든 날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이 모든 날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그 가운데 하루 안식일, 하나님께서 친히 모범을 보이셔서 안식하시고 복을 주시고 구별하신 그 날을 우리에게 그 하루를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거룩하게 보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그날이 어떤 날이라고요? 하나님이 복을 주신 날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이 아주 궁금하게 생각하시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은, 아유 목사님, 구약에서 분명히 안식일이라고 했는데 어떻게 해서 우리는 오늘날 이렇게 일요일, 주일을 우리가 지키고 있습니까? 그리고 이단들이 많이 말합니다. 안식교나 또 저기 안상홍이라든지 여러 수없이 많은 또 다른 그런 이단들이 안식일을 지켜야 된다. 유월절을 지켜야 된다. 성경을 봐라. 대대로 영원히 지켜야 할 절기가 안식일이요, 또 유월절이 아닌가, 그렇게 이야기들을 하고 있죠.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때까지는 바로 이 안식일, 그죠? 이 날을 지켰습니다. 그런데 부활 이후로부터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는 바로 주의 날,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그리고 안식 후 그 첫날, 그죠? 바로 그날, 이 날을 우리는 주일이라고 부르며 바로 이 날에 하나님 앞에 모여서 예배드립니다. 그리스도인의 안식일이 된 것이죠. 자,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설명할 수가 있을까? 같이 한번 생각해 볼까요? 질문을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오늘날 왜 제사 안 드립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너희들이 나에게 나올 때는 어린 양, 염소, 황소의 피를 흘리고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 것이죠. 오늘날 왜 제사장은 오직 레위지파 사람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왜 제사장이 예배 인도 안 합니까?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우리가 왜 예배당에 모여서 제사를 안 드리죠? 혹시 제가 양 잡는 거 한번 보셨어요? 황소 잡아서 피 뿌리는 거 보셨습니까? 그런 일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어서 영원히 그리고 단번에 속죄의 제사를 드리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 우리는 더 이상 제사를 드리지 않고 우리는 바로 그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찬양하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 들어오시는 분들에게, 새로운 가족에게 할례 행하는 거 보신 분이 있으면 손 들어보세요. 네, 그런 일은 없지요. 그죠? 할례는 하나님의 백성 되는 그러한 표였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그 표를 세례로 대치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세례를 받기도 하셨죠. 안상홍이라든지 또 다른 교파에서, 또 다른 교파가 아니죠. 이단입니다. 제가 실수했습니다. 교파가 아니고 이단입니다. 유월절을 지켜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왜 우리가 유월절을 안 지킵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정하신 성찬을 오늘 우리들이 행하고 있습니까? 유월절 뿐입니까? 여러분, 왜 우리가 속죄일을 안 지킵니까? 대속죄일을 왜 안 지키고 있습니까? 이런 것을 비롯해서 모든 절기 우리는 지키지를 않습니다. 성소에 들어갈 때마다 염소와 황소의 피도 뿌리지 않습니다. 이런 규례들은 더 이상 지키지는 않고 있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모든 제사, 절기, 구약의 모든 규례들을 예수님이 완성하셨습니다. 그죠? 구약의 수천 년 동안 지속되어 오던 안식일, 대속죄일, 유월절, 제사, 의식법, 이 모든 것들을 다 완성하셨어요. 이런 차원에서 우리가 안식일을 보자는 거죠. 그러므로 구약의 모든 절기, 의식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완성이 되었기 때문에 구약에 있었던 그 모든 절기가 이제는 주일, 그리고 그 모든 의식들은 세례, 예배, 성찬, 바로 이렇게 우리들에게 새로운 은혜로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바로 이 모든 것이 구약의 절기와 의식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히 완성된 새로운 은혜의 표현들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는 안식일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구원의 사역을 완성하신 바로 그날, 그날을 주의 날로 기념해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주의 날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까요? 일곱째 날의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창조사역을 완성하신 날입니다. 그런데 첫째 날의 안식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의 사역을 완성하신 날이죠. 그러므로 부활을 목격한 제자들은 그날을 주일이라고 불렀습니다. 주의 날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날에 함께 모여서 이들 제자들은 예루살렘 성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들어가서 제사를 드린 것이 아니라 이들은 함께 모여서 주의 날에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제물에 피를 뿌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성찬에 떡과 잔을 나눔으로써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고 기념하며 예배를 드렸던 것이죠. 이 날이 바로 주의 날이고 바로 이것이 오늘날 우리들이 성수하고 있는 주일 성수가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제 여러분 한마디만 더 드리도록 할까요? 우리 한국 교회가 1980년대 가량부터 주일 저녁 예배를 오후 예배로 이렇게 바꿔버렸습니다. 그리고 주일 오후 예배를 드리고 난 이후에는 각자 쉼의 날로, 쉼의 시간으로 보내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주일 성수가 주일 휴식의 그런 의미가 더 강해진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러한 시대에 우리 모두 다 힘써야 할 것은 다시 한번 주일 성수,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주일을 보내야 되는데 그 최선의 길이 예배로 시작하여서 그날을 예배로 마무리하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바로 이런 은혜가, 그리고 새로운 주일 성수에 대한 각오가 넘쳐 흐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오늘도 같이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하나님께서 창조 사역을 완성하신 날을 안식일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리스도께서 구원의 사역을 완성하신 날은 무엇이라고 할까요? 첫 번째 1번 안식일, 2번 주일, 주의 날, 3번 공휴일, 4번 국경일. 예, 참 쉽죠? 예. 예, 오늘도 여러분들 이 문제의 답을 여러분 수고하시는 김성훈 집사님에게 보내어 주시고, 그리고 또 한 주간 은혜롭게 잘 지내셨다가 다음 주일에는 제5계명 내 부모를 공경하라, 여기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도 은혜 가운데 성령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